지금부터 CHA 선교관과 저희 집 오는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도봉역 3번 출구가 보이고요. 옆에 커피 스미스가 있고요. 여기서 도봉역 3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으로 조금만 오면 해창 법무법인이 보이고, 여기 법무사 사무실이 많은 거는 법원이 옆에 있는데 법원 후문으로 오면 됩니다. 여기 서울 북부 지방검찰청 쪽으로 가면 안 되고요. 이렇게 후문에서 정문으로 통과할 수 있게 길을 이렇게 열어뒀기 때문에 누구나 통과가 됩니다. 여기는 법원 주차장이고요. 아주 꽃들이 아름답게 펴 있는데 저는 우리 집 정원이라고 생각하고 이쪽을 아주 자주 들린답니다. 여기 농협 365 ATM기가 있고, 이게 민원동 옆에 보면 농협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자주 안 오기 때문에 일처리 농협 일 보는데 아주 수월합니다. 그 옆에 우체국이 있어요. 이게 쭉 후문에서 정문으로 내려오는 길입니다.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이렇게 서울 북부 지방 법원이라고 간판도 써 있고요. 조경도 돼 있고, 우리 집 공원입니다. 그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저기 길 건너 보이는 건물이 정문 건너편에 도봉 도선 유치원, 왼쪽에 이렇게 건널목이 보이죠. 이게 현안 법률 상담센터가 보이고, 저쪽 보면 서원아파트가 있고요.
이게 도봉도선 유치원하고 옆에 그 유치원 놀이터가 있고요. 그 사이 골목이 저희 집이고, 지금 저 유치원 바로 뒤에 보이는 건물이 제가 살고 있는 집이고, 2층이 CHA 전인치유센터 겸 선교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는 건물이 제가 살고 있는 건물이고요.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이상 우리 집과 선교관 찾아오는 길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